안녕하세요. 돈 세는 구멍마가 돈 버는 TV 이천희망TV 이천입니다. 오늘은 11월 13일자 매일경제신문에서 20대 절반이 30% 이상 저축한다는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이 기사에 있는 내용과 통계자료, 그리고 여기에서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제 생각을 덧붙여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기사는 2019년 11월 12일 인슈어테크 업체인 굿리치에서 20, 30대 500명에게 설문조사한 결과를 바탕으로 작성한 기사입니다. 이 기사가 작성된 취지가요, 제 생각에는 요즘 20, 30대가 욜로라이프에 취해서 저축보다는 소비생활에 더 탐닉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조사를 해보니까 결과는 20대들이 적극적으로 저축을 많이 하니까 아주 바람직하다, 이런 것을 널리 알리고 싶어서 이 기사를 작성하신 것 같습니다. 20대 월 수입 중 재테크 비중을 보면요, 일단 22.5%가 월급의 10% 이하로 하고 있고요, 34.3%가 11에서 30%, 그 다음에 25.2%가 31에서 50%, 그 다음에 51% 이상이 18%, 이렇게 월 수입 중에 재테크를 하고 있습니다. 기사처럼 31% 이상 하는 비율은 43.2%인데요. 여기서 제가 한 말씀 드리면, 물론 소비 성향에 따라서 이 저축률이 달라지기도 하겠지만요, 부모님하고 같이 동거하느냐 아니면 독립해서 사느냐에 따라서도 저축 가능액이 상당히 달라집니다. 당연히 부모님하고 같이 사는 게 저축을 많이 할 수 있고요. 독립을 하면 최소한 70만 원 내외에서 부모님하고 같이 살 때보다 저축을 못하게 됩니다. 본가는 지방인데 직장은 서울이다, 아니면 집과 직장의 거리가 아주 멀다면 독립할 수밖에 없지만요, 저는 누누이 강조하는 게 뭐냐면, 돈을 모으시려면 불가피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꼭 부모님하고 함께 살라고 조언을 드립니다. 다음 통계를 보면요, 20대 후반하고 30대 후반이 월 수입 중 50% 이상 저축하는 비율이 얼마나 되는지 기사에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20대 후반은 20.9% 저축을 하고 있고요, 30대 후반은 9.2%의 저축을 합니다. 이 기사의 취지는 30대 후반보다 20대 후반이 더 저축을 많이 한다, 이 내용으로 전달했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30대 후반이라면 이미 가정을 이루신 분들이 많고요. 따라서 가족이 증가하면서 생활비도 덩달아서 증가를 하게 되고요. 전세를 사시던 아니면 내 집을 마련했던 간에 주거를 마련하시느라고 대출 원리금을 사용하시느라고 저축 여력이 떨어지기도 하고요. 마지막으로 자녀가 있다면 아이의 양육이나 교육 때문에도 저축 비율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기사에서처럼 20대 후반이 30대 후반보다 더 재테크에 더 저축에 관심이 많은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통계는 20대 주요 재테크 수단인데요. 저는 이 부분을 보고 좀 약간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일단 54.1%가 예적금을 하고 있고요. 23.3%가 저축성보험, 15.3%가 주식, 7.3%가 기타, 이렇게 해서 저축을 하고 있는데요. 종잣돈을 마련하다 보니까 예적금이 많은 거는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20대가 저축성 보험으로 돈을 모은다는 거는 약간 불합리한 선택이고요. 왜냐하면 저축성 보험으로 우리가 돈을 모은다는 거는 결국 15년 이상 되는 장기 목적 자금용이나 아니면 본인들의 노후를 위해서 준비하는 건데, 그러기에는 비율이 너무 높습니다. 20대가 15.3%가 주식을 해서 돈을 모은다고 나와 있습니다. 사실 굉장히 주식은 위험한 수단이죠. 그만큼 경험이 많지 않고 공부해서 주식 투자를 하지 않는다면 주식으로 돈을 모으기는 만만치 않습니다. 물론 저는 내 돈의 일정 부분은 경험을 쌓고 공부를 해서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은 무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마음이 급해서 대박을 바라고 주식 투자로 돈을 번다면 돈을 모으는 것보다는 돈을 잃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20대는 제일 중요한 1순위 재무목표가 종잣돈 마련이고요. 그러므로 해서 예적금이 기본이 되고 주식보다는 간접 투자 방식인 적립식 펀드로 돈을 모으시는 게 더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경험이 쌓인다면 내 돈의 일부, 10 내지 20%를 공부를 해서 주식 투자를 하셔서 성공하시면 더 빨리 많이 모을 수도 있습니다. 이 설문 결과를 보면서 저는 20대가 재테크에 대한 열망은 강한데 방법에서는 약간 미숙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통계는 20대의 주요 재테크 목표인데요. 이 부분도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43.2%가 내 집 마련이고요. 34.3%가 결혼 준비, 노후 준비 12.8%, 기타 9.6%입니다. 아마 20대다 보니까 20대 초반도 있을 거고 후반도 있을 겁니다. 이 시기에 아직 결혼할 상대가 없거나 결혼에 대한 확고한 생각이 없기 때문에 언뜻 생각나는 게 일단 내 집부터 마련하자라는 건데, 사실은 20대가 돈을 벌어서 내 집을 어디서 마련할지 모르지만 굉장히 장기적인 목표고요. 여기에 비율이 높다는 것은 약간 포인트가 잘못 맞춰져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물론 결혼을 해서 아니면 혼자 산다고 할 때 더 장기적으로 보면 내 집 마련하는 거는 당연한 건데요. 1차적으로 중요한 부분은 저는 결혼자금 마련이 첫째 목표라고 생각을 하고요. 결혼을 안 하더라도 그 돈을 종잣돈으로 해서 돈을 더 불릴 수도 있고요. 그 돈으로 독립해서 주거비용을 아낄 수 있는 부분도 되기 때문에 일단 제1순위 목표는 결혼자금 준비, 즉 종잣돈을 마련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노후 준비는 조금이라도 시작하면 베스트지만 아마 그거보다 눈앞에 있는 목표들이 더 많기 때문에 아직 젊기 때문에 조금 더 있다가 준비를 해도 무방합니다.
이 통계자료를 보면서 재무 목표가 정확히 어떤 부분인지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고요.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해주고 목표를 잘 잡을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전문가가 옆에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기사와 통계자료를 보면서 20대 주요 재무목표에 대해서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비상예비자금 확보가 제1순위입니다. 생활비에서 한 3배에서 6배 정도가 필요하고요. 이 통장은 언제든지 뺐어도 손해가 나지 않고 하루만 맡겨도 이자가 붙는 증권사의 CME 통장이면 적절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재무상담을 하면서 비상금을 너무 많이 만들어 드렸더니요, 저축은 잘하는데 돈이 부족하시면 비상금에서 빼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너무 많은 돈을 비상금으로 할 필요는 없고요. 적절한 비용을 정해서 그 돈은 절대 쓰지 않는 돈, 즉 어느 때 쓰냐, 예를 들면 이직을 한다든지 예상치 못한 의료비 같은 게 발생할 때 다른 금융상품을 깨면 손해를 보니까 이 비상금으로 대체해서 사용하고 그 후에 다시 비상금을 확보해 놓으시는 겁니다. 두 번째는 보장성 보험은 필수입니다. 단 뭐냐면 적은 비용으로 꼭 필요한 보장만 담아서 가입을 하시면 되고요. 20대라면 남녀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월 6만원에서 8만원 정도면 적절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아까 말한 결혼자금 마련 또는 종잣돈 마련이고요. 언제 결혼할지, 그리고 결혼할 때 얼마나 필요한지, 결혼 생각이 없으시다면 내가 언제까지 얼마를 모을지 목표를 세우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여가전용 자금을 매월 확보하시라고 저는 항상 조언을 드립니다. 나머지 목표는 사실 의무이자 책임이고요. 별로 재미없습니다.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아니면 여행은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새로운 전자제품이 나오면 그걸 꼭 사야 되는 분들도 있고요. 명품백을 사고 싶으신 분들도 있고요. 그런 부분들의 우선순위를 정해서요. 매월 적절한 금액, 5만 원이 될 수도 있고 10만 원이 될 수도 있고 좀 많으면 20만 원까지 여기다 놓고 그 돈으로 여행을 하던 백을 사던 새로 나온 전자제품을 사던 마음 편히 본인을 위해 쓸 수 있는 통장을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통장이 있어야지 본인이 돈 모으느라고 스트레스 받는 것을 이때 한번 리프레시 할 수 있습니다. 간혹 보다 보면 학자금 대출 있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학자금 대출에 대한 부채 상환 계획을 세우시고요. 부채를 빨리 먼저 갚겠다 이런 생각은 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빚을 져야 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초반부터 지치시면 안 되고요. 저축액의 50% 정도를 부채 상환하는데 투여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학자금 대출은 제가 알기로는 이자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금리가 굉장히 낮고요. 이자만 내면서 질질 끌지 마시고요. 가능하면 50% 이내에서 계획을 세워서 빨리 해결하시면 그 다음에 돈을 모을 때 의욕이 생기실 겁니다. 주택청약종합저축통장은 반드시 필수고요. 청약을 하든지 아니면 주거비용을 싸게 할 수 있는 집을 구할 때 청약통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단 여기다가 너무 많은 돈을 넣지 마시고요. 월 한 2만원에서 한 10만원 정도는 적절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때로는 소득공제를 받는다고 이율이 높다고 여기다 많은 돈을 넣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청약통장은 청약에 당첨되거나 중도 해지하지 않으면 그 안에 있는 돈을 사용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20대는 결혼을 비롯해서 목돈을 쓸 일이 많기 때문에 이 안에 너무 많은 돈을 넣어두면 나중에 돈이 필요할 때 이 통장을 계속 유지해야 되는데 이 통장을 해지해서 미래에 대한 손해를 보시기도 합니다. 즉 청약통장은 청약할 때 저축기간하고 납입 횟수가 중요한데요. 그 부분을 다 놓치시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노후 준비는 시작하시면 베스트고요. 당장 생각이 없으시면 늦어도 결혼해서 배우자하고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이 기사와 통계자료를 보면서요, 우리 사회초년생들을 위해서 제가 재테크 책을 추천해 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제가 쓴 책입니다. 내 통장 사용 설명서이고요. 많은 독자로부터 2009년부터 검증을 받은 재테크 기본서입니다. 2009년에 초판이 나와서요. 많은 독자분들의 사랑을 받아서 33쇄까지 인쇄를 했고요. 재테크 책은 시의성이 있기 때문에 2017년에 한 60%를 다 바꿔서 개정판을 내서 현재까지 5쇄가 인쇄되고 있습니다. 이 책의 부제는 통장 7개로 시작하는 세상에서 제일 쉬운 재테크고요. 저자는 저고요. 출판사는 세이지입니다. 목차만 간단히 설명드리면요. 크게 3장으로 나눠져 있고요. 1장에는 우리가 돈을 모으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마 이 내용을 읽으시면 많이 공감들을 하실 겁니다. 2장은 평생 자산을 지키고 불려줄 핵심 통장인데요. 7개의 통장, 즉 월급 통장, 예적금 통장, CMA, 청약, 펀드, 마이너스 통장, 보험, 연금까지 총망라돼서 기본적인 상품 내용하고 이용 방법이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돈을 모을 때는 최소한 이 정도만 알아도 충분히 돈을 잘 모을 수 있고요. 불릴 때는 조금 더 지식과 경험이 필요합니다. 마지막 장에는 이 내용을 읽고 자신한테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지 나이별, 상황별로 통장 실전 활용법을 담아놨습니다. 제 책 광고하려고 이 방송을 찍은 건 아니고요. 기사를 읽다 내용을 보면서 좀 아쉬운 대목이 좀 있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재무 목표를 세우는 거라든지 아니면 재테크 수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아쉬움이 있었기 때문에 제 책을 통해서 기본기를 닦은 다음에 좀 더 애써서 번 돈을 잘 모으고 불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도 20대들이 미리 절망해서 저축보다는 소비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다행히 오늘 매경 기사가 저한테도 많은 희망과 기쁨을 주었습니다. 20대에 제대로 저축을 하면요, 시간이 지날수록 그렇지 못한 사람보다 확 확 확 앞서 나가실 수 있습니다. 행복하게 돈을 모으시기 바라면서요. 오늘도 행복한 돈관리 되세요.